안녕하세요. 오늘은 SPSS에서 신뢰도 검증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이게 무슨 말인가 싶을 수 있지만 연구나 설문조사에서 데이터의 신뢰도를 높이는 것은 정말 중요한 일입니다. 신뢰도가 높아야 우리가 얻은 데이터가 믿을 만하다는 거니까요. 그래서 지금부터 SPSS에서 신뢰도 검증하는 방법을 다섯 가지로 나눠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1. 데이터 불러오기. 첫 번째로 해야 할 일은 당연히 데이터를 SPSS로 불러오는 거예요. CSV 파일이나 엑셀 파일을 불러와서 데이터를 확인하세요. 데이터가 올바르게 불러와졌는지, 이상치는 없는지 빠르게 확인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2. Cronbach's alpha 사용하기. 신뢰도 검증에서 가장 널리 사용되는 방법 중 하나가 Cronbach's alpha입니다. 이 값이 0.7 이상이면 일반적으로 신뢰도가 높다고 할 수 있어요. 분석 탭에서 균형화된 항목 분석 Reliability Analysis를 선택하고 Cronbach's alpha 값을 확인하세요. 3. 항목 마이너스 총점 상관 분석. 각 항목이 전체 점수와 얼마나 상관이 있는지를 분석해보세요. 이를 통해 특정 항목이 전체 신뢰도에 크게 영향을 미치는지 아닌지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상관관계가 높다면 그 항목은 신뢰도가 높은 것으로 볼 수 있어요. 4. 항목 삭제 후 신뢰도 재검토. 만약 특정 항목이 신뢰도를 떨어뜨리고 있다면 그 항목을 삭제하고 다시 Cronbach's alpha 값을 계산해보세요. 이를 반복하면 어느 항목이 전체 신뢰도에 큰 영향을 미치는지 알 수 있습니다. 5. 결과 해석 및 보고. 신뢰도 분석이 끝나면 해석하고 결과를 보고해야 합니다. 어떤 항목이 신뢰도를 높였는지, 전체 Cronbach's alpha 값이 얼마인지 등을 명확하게 문서화해야 해요. 이렇게 하면 연구나 분석의 신뢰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제 요약해볼게요. SPSS에서 신뢰도 검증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1. 데이터를 SPSS로 불러오기. 2. Cronbach's alpha 사용하여 신뢰도 계산하기. 3. 항목 마이너스 총점 상관 분석으로 항목별 신뢰도 확인하기. 4. 신뢰도를 떨어뜨리는 항목을 삭제하고 재검토하기. 5. 결과를 해석하고 보고서 작성하기. 이 다섯 가지 방법을 따라하면 SPSS에서 신뢰도 검증을 손쉽게 할 수 있을 거예요. 신뢰성 있는 데이터를 통해 더 정확한 분석과 연구 결과를 얻을 수 있으니 꼭 한번 시도해보세요.